괜찮아.
들어오면 돼요, 언니. 어차피 여기 그거니까.
아, 맨 끝에서 내려도 괜찮음.
종점이야.
그냥 지금 지멋대로 내린 것 같은데. <laughs>
네.
우와, 지금 잠수 8명 있어. 개점.
까만 화면이에요.
나이스.
저 포함인가요?
그런가 봐요. <laughs>
그럼요. 두 명이 정신 차렸어.
아, 나도 소리 들리는데 지금 <laughs> 화면이 검었네.
정신 차려. <laughs>
아이비님 저거 먹읍시다. 맛있게 먹읍시다.
오케이, 오케이. 맛있겠다.
가서
치룩치룩.
세 명 정신 차렸거든요? 저거 근데 조심해야 돼.
아, 낙하산 풀린 것 같은데. <laughs> 낙하산 풀린 것 같은데.
언니, 재부팅 한번 하고 왔나?
왜, 8억.
그럼 들어가시나?
네.
죽으면 안 되지.
아이비님 죽으면 안 돼요.
응.
다 기다려요.
나 뭐 내려온 것 같은데.
난 총을 먹어야 되는데.
나 물인가 본데?
어, 맞아. 내가 지켜줄게.
아니, 나 화면이 안 보여요. 어떻게 뭘 지켜. <laughs>
내가 지켜줄게.
일단 그냥 방향키 전화 누르고 있는데 어디에요, 이게?
어, 누나 움직이는데? 누나 어디가?
그니까 <laughs> 이게 방향키 보이는데 화면이 까먹다.
<laughs>
이번엔 봉사라고 지금. <laughs> 청소 소리 들리는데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거.
잠깐만.
숨 막혀서 죽는 거 아이가?
그냥 누워 있어야겠다.
얘네 다 어디 갔어? 얘 다 정신 차렸나 본데?
그런데 누가 쏜다 계속.
어, 언니 누워있어, 그냥.
나 누워 있어야겠다. 나 구석에가 좀 인도해 줄래?
아니면 언니 그냥 지금 빨리 재부팅 해라, 그냥.
들어오시나 이거?
어, 안 죽으면 들어와진다.
네.